문제 풀다 보면 2, 5, 4는 많이 보던 형태가 아니죠. 항상 1일 때만 봤잖아.
예.
맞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자, 얘 인수분해 해보자. 그럼 얘는 x 빼기 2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인가요?
예.
그럼 얘가 허근 나오겠네? 그러면 너네 이렇게 해야죠. 오메가 제곱 플러스 2 오메가 플러스 4는 0이고, 마찬가지로 여기다 넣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8.
8.
오케이. 그래, 근각의 상황이 굳이 쓰자면 마이 두 근의 곱.
Y. 4.
그렇지. 이렇게 가야죠. <clears throat> 방식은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자, 8분의 오메가 4제곱. 자, 플러스. 자, 오메가 분의 4. 자, 근데 항상 차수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줄여요.
줄이라 그랬죠? 그럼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다가 오메가 곱한 건데 오메가 세제곱 몇이니?
오메가. 8.
8이죠. 8. 여기 8. 그럼 얘는 8 오메가인데 약분되니까 오메가.
오메가.
이거 많이 보던 형태인데?
오메가로 나눠요?
오메가로 나누면 이 모양 나오죠. 자, 오메가 나눠보자. 오메가 더하기 2 더하기 오메가 분의 4. 얘가 0이니까 오케이.
마이.
<clears throat> 이해되죠? 오케이. 하연이 됐니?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그러면 255번. 야, 이거 씨. 일로 와. 틀린 놈들 빨리. 어딨어? 잠깐만. 어디 갔지? 잠깐만. 어디 갔지? 어?